오늘은 어느 곳에나 존재하는 그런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. 그런 사람이란 연차는 있는데 배려나 염치가 없는 사람을 말해. 보통 설명할 때 뭐 그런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하다 보니 언제부턴가 그런 분들을 명칭하는 게 그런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. 간호사들도 연차를 쓰고 싶을 때, 원할 때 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. 가령 육아휴직자가 있다던가 교육 관련 오프자라던가 혹은 병가 등등. 항상 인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부서마다 근무 인수가 정해져 있어서 이 인수가 꽉 차면 추가 인원을 주지 않아. 그래서 오프도 부서마다 하루 최대 오프 신청자라고 삼 돈 오 명까지만 쓰게 하는 경우가 많아. 그래야 갑작스럽게 경조사 및 응급병가로 인한 응급오프 발생자가 생기더라도 대체가 가능한 사람이 있기 때문이지. 만약 부서 전체 인수가 적다면 하루 오프 신청자 명수도 같이 줄어들어. 그래서 보통 여행도 사 돈 오 일을 최대로 잡고 오프를 쓰는 경우가 많아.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그달에 필요한 오프를 최대한 신청할 수도 있거든. 그런데 그런 사람은 그런 배려가 전혀 없어. 여행 간다고 최소 칠 일, 최대 십이 일까지 오프 신청은 기본이고 삼 돈 사 개월마다 여행을 가겠다고 그때마다 또 오프를 쓰는 거지. 다른 사람이 보기엔 자기 연차 소진해서 쉬는 건데 뭐 어떠냐라고도 할 수 있는데, 말했듯이 하루 최대 오프 신청 인원이 초과하게 되면 오프를 신청할 수 없는데, 저렇게 칠 일, 칠, 사 일 오프를 신청하면 첫 주에 밀려서 오프를 못 받고 다음 주에도 못 받게 되면 그 사람은 그런 사람 때문에 삼 주 후에 다시 약속을 잡아야 되는 거지. 근데 간호사들의 약속의 대부분은 또 다른 간호사가 많아서 한 달 전에 약속을 잡는데, 신청날 조금이라도 늦으면 혼자 약속을 빼거나 또 다음 달에 잡아야 되거나 정말 친한 친구 결혼식에도 못 갈까봐 나이트라도 받아서 다녀오는 경우가 발생하는 거야. 다른 일화로는 어떤 사건이 발생한 날이 있었는데 그 사건이 발생부터 정리되는 며칠간 오프였는데, 인계 때 그런 일이 있었으니 주의해라 라는 말만 듣고 관련 사항에 대해 잘 모르고 있던 담당 의사에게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전달해서 사건을 만들기도 해. 덕분에 죄 없는 그날 메인 차지였던 간호사가 다 덤터기 써서 적색사건 보고서를 작성하게 됐지. 그 보고서를 작성하게 된 선생님, 출근할 때 탈의실에서 울면서 사과했다고 하면서 혼자 마무리를 했다고 하는데, 그런 사람 덕분에 모든 부서원들이 사건 조사하러 온 담당자과 개별 인터뷰 진행하고 해당 과 환자는 메인 차지가 담당하라는 인계까지 만들었는데 다른 부서원들에겐 사과 한마디 없이 그렇게 자기만 만족하게 마무리하는 일들도 허다해. 여러 일들도 많지만 더 말하지 않아도 보는 모두가 다 알 거라고 생각해. 오늘은 모든 직장인들에게 해당하는 이야기를 하게 됐지만 모두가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을 배려하면서 근무해줬으면 좋겠어. 오늘도 이야기 들어줘서 고마워. 안녕!